안녕하세요. 인천뉴스 조선입니다. 옹진군에서 사랑의 이미용 봉사를 실시했습니다. 인천시 옹진군 덕적면 문갑리 경로당에서 7월 26일 덕적면 이미용 봉사단과 함께 문갑도에 거주하는 어르신을 포함한 거동불편 주민을 대상으로 찾아가는 사랑의 이미용 봉사를 실시하였습니다. 특히 이번 이미용 봉사활동은 덕적면 소재지역 주민이 직접 나서 이미용 봉사에 참여하였으며 커트 외 파마시술 등 양질의 이미용 서비스를 제공함으로써 지역 내 재능기부를 통한 이웃사랑을 실천하는 데 의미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인천뉴스 조선이었습니다.